이거 어떡해? 아이고, 허리야. 아, 선물이 왔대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그게, 어, 여기도 있었고. 이 두 개랑. 와, 와, 너무 좋아. 아, 어떡해. 엄마 너무 기분 좋아졌어. 응? 잠깐, 잠깐, 있어봐봐. 아, 어? 아니, 아가. 있어봐봐. 아가, 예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응, 응. 아, 잠깐 있어봐. 아, 엄마 지금 손목이 안 좋아가지고. 응. 와, 아, <laughs> 어, 이 시간에, 어, 아, 이러는데도, 어, 빡이 되는가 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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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얘들아, 마음에 들어? 잠깐, 잠깐, 엄마 지금. <laughs> 야, 어머, 거꾸로 했는데. 내려서 와. <laughs> 아이고, 좋겠네. 이분거들. 어, 잠깐 있어봐봐. 잠깐. 파스텔. 어, 좀, 왼팔이 지금 많이 안 좋아가지고. <laughs> 어, 이것도. 어, 우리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. 어떡해. 아, 어? 앉아. 아. 응? 그렇게 괜찮아? 진짜? 마음에 들어? 어떡해. <laughs> 안 그래도 엄마 지금 이거, 아, 엄마 안 그래도 순수집 지금 어? 살라고 지금 장바구니 늘어났는데 어, 너무 좋아. 아, 뭐야 이거. 어, 너무 좋아. <laughs> 엄마 너무 좋아. 이거는 어 이거는 괜찮았고 저거는 어, 꼬울래 있고. 어떡해. <laughs> 너무 좋아. 내려 좋아. 응? 말라고 또. 아, 그래. 이 이삐더라. 쿠키 좋아. 아이고. 어, 우리 애들 너무 좋아한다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아, 너무 좋아해서 우리 애들이. 순아, 순이도, 아, 어, 저거 좀 버리고. 엄마 이거 해줄게. 순아, 응. 이거 안 그래도 이게 조금 한 번씩 갈아주긴 했는데. <laughs> 이거, 그렇게야. 그러지 말고. 잠깐만, 스타피. 좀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아, 너 무거워, 너. 아, 어머, 팔 아파. 지금. 옳지. 아이고, 착하다. 순이야. 아휴, 우리 점심에도 좋아하고. 아, 내가 너무 좋아하고. 아, 어떡해, 나 지금 눈물 나서. 응? 고맙습니다. 크림아, 응. 저건 또 어디 갔어? 저거는 아이도 저 들어가 있구나. 너무 고맙습니다. 안 그래도 애들 지금 요거 다 돼가지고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지금 사실 못하고 있는 입장이었는데 아우, 너무 고맙습니다. 어, 성함을 몰라서요. 아우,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어떡해, 엄마. 어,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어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진짜로.